이천이십사 년 삼월 이십팔 일 목요일 저녁 여덟 시예요. 목요일 저녁 여덟 시 이집트의 노예로 팔려간 요셉의 이야기가 연속이 되는데 야살의 책에 사십사 장이 나오는 얘기고 창세기는 삼십칠 장의 내용이에요. 근데 창세기는 좀 많이 줄었고 여기는 창세기에 나오지 않는 그런 내용들이 여기 있어요. 그래서 야살의 책의 사십사 장을 읽어보면, 자, 지금부터는 이제 요셉이 팔려가지고 이집트 이제 에서부터 이제 그 생활이에요. 그래서 미디안 사람들은 요셉의 형제들로부터 그를 샀고 그 후에 이스마엘의 아들들은 그를 미디안들로부터 그를 샀다. 그들이 요셉과 함께 애굽으로 갔다. 그들이 애굽의 국경에 이르렀다. 그들이 애굽에 가까이 왔을 때에 아브람의 그두라의 세 번째 아들 메단의 아들들의 사람들 네 명을 만났다. 그들은 애굽으로부터 나와서 그들의 여행을 하고 있었다. 이스마엘 사람들이 그들에게 말하되 너희가 우리로부터 이 노예를 사기 원하느냐 하니 그들이 말하되 그를 우리에게 넘기라 하니 그들이 요셉을 그들에게 넘겨주었다. 그들이 그를 보니 그 젊은이가 매우 잘생겼더라. 그들이 은 이십 세겔에 그를 샀다. 이십 세겔, 좀 단위가 틀려요. 은, 처음에는 은 스무 개죠, 스무 개에 팔았는데 지금은 이십 세겔이면, 어, 이거 세겔 단위로 보면 좀 무거운 거예요. 자, 그 이스마엘 사람들은 애굽으로 그들의 여행을 계속했고 메단인들 또한 그날 애굽으로 돌아갔다. 그 메단인은 서로 말하되 보라, 파라오의 군대 장관 친위대장 보디발이 그 앞에 서서 그를 수행하고 그의 집과 그에 속한 모든 것을 감독할 훌륭한 종 하나를 구한다는 맛을, 말을 우리가 들었도다. 그러므로 이제 우리가 요셉 그를 그에게 팔자. 우리가 원하는 것을 받고 팔자. 만약 우리가 그로부터 원하는 것을 그가 우리에게 줄 수 없다, 있다면 그렇게 하자. 이에 이 메단 사람들이 보디발의 집에 나가서 그에게 말하되 당신이 당신에게 시중들 훌륭한 종 하나를 구한다는 말을 우리가 들었습니다. 보소서, 당신을 기쁘게 할 종 하나가 우리를, 우리가 데려왔나이다. 만약 우리가 원하는 것을 당신이 우리에게 줄 수 있다면 우리가 그를 당신에게 팔 것입니다. 보디발이 말하되 그를 내 앞으로 데리고 와라. 내가 그를 보리라. 면접을 하리라는 거예요. 만약 그가 내 마음에 든다면 너희가 그 값으로 원하는 것을 내가 너희에게 줄 것이라. 요셉이 이에 메단 사람들이 요셉을 데리고 보디발 앞에 놓으니 그가 요셉을 보았다. 그가 그를 매우 기뻐하였다. 이에 보디발이 그들에게 말하되 이 젊은이의 값으로 너희가 원하는 것을 내게 말하라. 이에 그들이 말하되 우리가 그에 대한 값으로 은 사백 냥을, 이제 도둑놈이에요. 이백 세겔에서 사백 냥으로 또 올라갔네요. 아주 비싼 값이에요. 이에 보디발이 말하되 너희가 내게 그를 파는 것에 대한 기록, 문서를 가져온다면 내가 너에게 은 사백 냥을 줄 것이라. 그 이력을 내게 말하라. 그가 도적질 당한 것인지 <clears throat> 이 젊은이가 노예인지 노예 아들인지를 말하라. 이는 내가 그를 관찰하니 그의 외모가 준수하고 잘생겼기 때문이다. 이에 메단 사람들이 나가서 그들에게 팔았던 이스마엘 사람들을 그 앞에 데리고 오니 그들이 그에게 말하되 이는 노예며 우리가 그를 그들에게 팔았습니다. 보디발이 이스마엘 말을 듣고 이스마엘 사람 상인들의 말을 듣고 은을 메단 사람들에게 주었다. 이에 메단 사람들이 은을 취하여 그들의 길을 떠났다. 이스라엘로 또한 이스마엘 사람들 또한 집으로 돌아갔다. 자, 요셉이 경호대장 보디발의 집에 노예로 팔려서 보디발의 집안일을 한다는 그런 내용이에요. 그래서 보디발이 요셉을 버리고 요셉을 데리고 그의 집으로 들였고 그로 그를 섬기게 했다. 요셉이 보디발의 목전에 은혜를 입었으니 그가 그를 신뢰했고 그로 그의 집을 관리하게 했다. 그에게 속한 모든 것을 그의 손에 관리하게 했다. 주께서 요셉과 함께 하셨으니 그가 번영하는 사람이 되었고, 그러니까 이제 prosperous, 요셉이 주와 함께 하셨으니 보디발까지 이제 잘 나가는 사람이 된 거예요. 여호와께서 요셉을 위하여 보디발의 집을 축복하셨다. 보디발이 그가 가진 모든 것을 요셉의 손에 맡겼다. 들어오고 나가는 것을 모두 주관했고 보디발의 집에서 그의 뜻에 따라서 모든 것이 관리되었다. 그때 요셉의 나이가 십팔 세였다. 벌써, 벌써 이제 일 년이 되는 거예요. 아름다운 눈과 준수한 외모를 가진 젊은이였으니 애굽의 온 땅에 그와 같은 자가 없었다. 그때 그 주인의 집에 그 집에 들어가고 나오며 그 주인을 섬기는 그 주인의 아내 젤리카가 있었다. 그녀가 눈을 들어 요셉을 보니, 이때 요셉이 열여덟 살인데 이제 벌써 이 여주인 젤리카라는 여자가 눈독을 자꾸 들이는 거예요. 요셉을 보니 보라, 그 젊은이가 외모가 준수하고 잘생겼더라. 그녀의 마음에 그의 준수함을 탐을 내었고 그녀의 영혼이 요셉에게 고정되었다. 꽂혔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녀가 그를 날마다 유혹, 유혹하였다. 이제 이 열여덟 살 이후로 이제 나온 거예요. 젤리카가 요셉을 매일 설득했다. 그러나 요셉은 그 주인 아내를 보기 위해 그의 눈을 들지 않았다. 젤리카가 그에게 말하되 네가 어찌 이렇게 잘생기고 준수한가? 정말로 내가 모든 노예들을 보아왔지만 너처럼 아름다운 멋진 노예는 본 적이 없구나 하니 요셉이 그녀에게 말하되 정녕 나의 어머니 태에서 나를 창조하신 그분이 모든 인류를 창조하셨습니다. 그녀가 그에게 말하되 네 눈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가? 네가 애굽의 모든 거주민들 남자와 여자들을 그 눈으로 현혹하는구나 하니 그가 그녀에게 말하되 우리가 살아있는 동안은 아름답지만 결국 무덤으로 내려가지 않습니까? 정녕 당신도 그것들로부터 떠나게 될 것 아닙니까? 이에 젤리카가 그에게 말하되 너의 모든 말들이 어찌 그리 아름답고 달콤한가? 왜 좋은 소리만 하느냐? 내가 네게 간청하니 집에 있는 하프를 이제 취하여 네 손으로 그것을 연주하고 네 말들로 우리를 듣게 하라. 이에 그가 그녀에게 말하되 내가 나의 엘로힘과 그분의 영광을 찬양하며 말할 때에 나의 말들이 어, 그리 아름답고 달콤한가요? 하니 그녀가 그에게 말하되 네 머리의 머리카락을 빗으라. 자, 네 머리의 머리 어찌 그리 아름다운가 보라. 내가 네게 간청하오니 이제 금으로 만들어진 빗이 있으니 그것으로 취하여 네 머리카락을 빗으라. 금빗으로 머리카락을 빗으라는 거야. 아주 그, 그가 그녀에게 말하되 당신이 얼마나 오랫동안 이러한 유혹의 말들을 하실 겁니까? 내게 이러한 말들을 하는 것을 멈추소서. 이제 일어나 당신의 가정일을 돌보소서. 그녀가 그에게 말하되 나의 집에 아무도 없구나. 내 말과 내 뜻 외에는 신경 쓸 일이 없구나 라고 하였다. 그러나 이런 모든 유혹에도 불구하고 그녀가 요셉을 취할 수 없었으니 그가 눈을 들어 그녀를 보지도 않았고 오히려 그의 눈을 땅으로 향하였기 때문이었다. 요셉이 눈을 땅으로 향하고 피한다. 이제 뭐 안 보려고 그러는 거죠. 젤리카가 이렇게 그녀의 마음을 요셉에게 원하고 함께 눕기 동침을 원하였다. 그러나 어느 날 요셉이 그 집에 앉아 그 일을 하고 있었는데 젤리카가 나와서 그 앞에 앉았다. 그녀와 함께 눕자며 그를 매일 유혹했다. 그녀를 바라봐 달라며 유혹을 했다. 그러나 요셉이 그녀의 말을 듣지 않았다.
이에 그녀가 그에게 말하되 만일 네가 내 말을 듣지 않는다면 내가 죽음의 형벌로 너를 벌하겠다. 네 위에 철멍에를 지울 것이라. 이에 요셉이 그녀에게 말하되 정녕 사람을 창조하신 엘로힘께서 포로들의 족쇄를 푸십니다. 나를 당신의 감옥과 당신의 판결로부터 구원하실 분이 그분이십니다. 그녀가 그를 이길 수 없었고 그를 설득할 수도 없었지만 그녀의 영혼은 여전히 요셉에게 고정되어 있었다. 그녀의 열망으로 그녀가 매우 아프게 되었다. 상사병이 걸린 거예요, 결국은. 이제 애굽의 모든 여인들이 그녀를 방문하기 위해서 나왔다. 그들이 그녀에게 말하되 왜 당신은 상태가 이리 안 좋습니까? 당신에게 부족한 것이 아무것도 없는데 말입니다. 정녕 당신의 남편이 위대하며 통치자의 왕이 목전에 존경을 받는 통치자인데 말입니다. 당신의 마음에 원하는 무엇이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까? 이에 젤리카가 그들에게 대답하여 말하되 오늘 내가 그것을 너희에게 알게 하겠소. 당신들에게 나를 보고 있는 이 엉망된 모습, 망가진 이 모습, 상사병으로 이제 어디서 생겨난 것인지 말입니다. 라고 말했고, 그녀가 그녀의 시들의, 시녀들에게 그 모든 여인들을 위하여 음식을 준비하라고 명했다. 그녀가 그들을 위해 연회를 베풀었으니 그 모든 여인들이 젤리카의 집에서 먹고 있었다. 그녀가 그들에게 시트론 과일을 벗겨 먹도록 칼을 주었다. 그녀가 그들에게 명하기를 요셉에게 값비싼 옷들을 입히고 그들 앞으로 나오게 하라고 명령했다. 이에 요셉이 그들의 목전에 나오니 이 모든 여인들이 요셉을 보았다. 그들의 눈을 그에게서 뗄 수가 없었다. 그들 모두가 그들의 손에 쥐고 있던 칼로 자신의 손을 자르게 되었으니 그들의 손에 있던 모든 시트론 과일이 피범벅이 되었다. 그들은 그들이 무슨 일을 저질렀는지도 모른 채 계속 요셉의 남성다운 아름다움을 쳐다보았다. 그에게 눈을 떼지 않았다. 그들이 행한 일을 젤리카가 보고 그들에게 말하되 당신들이 행한 일이 무엇이요? 보소서. 내가 당신들에게 시트론을 먹으라고 주었는데 당신들 모두가 그 당신들의 손을 베었소. 이에 모든 여인들이 그들의 손을 보니 보라, 그 손들이 피범벅이 된지라. 그들의 피가 그들의 옷으로 흘러내렸도다. 그들이 그녀에게 말하되 당신 집에 있는 노예가 우리를 압도하였군요. 우리가 그의 아름다움으로 인해서 우리의 눈을 그에게 뗄 수가 없었습니다. 그녀가 그들에게 말하되 정녕 지금 당신들에게 일어난 이 일, 당신들이 그를 보고 그로 인해 당신들 자신을 억제할 수 없었던 일을 보시오. 내가 나의 집에 계속 있는데 나의 집을 매일 드나드는 그를 내가 보는데 내가 어찌 억제할 수 있겠습니까? 내가 어떻게 이것으로 인해 쇠퇴하지 않고 멸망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상사병이 걸렸다는 얘기예요.
그들이 그녀에게 말하되 당신의 말이 맞습니다. 이렇게 아름다운 모습을 보고 누가 참을 수 있겠습니까? 또한 그는 당신의 집에 시중을 드는 당신의 노예가 아닙니까? 어떻게 당신의 마음에 있는 것을 그에게 말하지 않겠습니까? 이 일로 당신의 영혼이 소멸될 고통을 받고 있겠습니까? 그녀가 그들에게 말하되 내가 매일 그를 설득하기 위해 노력했으나 그가 나의 뜻에 동의해주지 않고 있습니다. 내가 모든 좋은 것을 그에게 주겠다고 약속했으나 내가 아직 그로부터 응답을 얻지 못했습니다. 그리하여 당신들이 보는 것처럼 내가 이 지경 상사병으로 젤리카 심신이 아주 망가져가지고 이렇게 엉망이 됐다는 얘기예요. 요셉을 향한 그녀의 마음으로 인해서 젤리카가 매우 아프게 되었다. 그녀가 그로 인한 처절한 사랑병, 상사병에 걸렸다. 그러나 젤리카의 집에 있는 모든 사람들과 그녀의 남편 보디발은 요셉을 향한 젤리카의 사랑으로 인해서 그녀가 아픈지 이 일에 대해 아무것도 알지 못했다. 신경을 안 썼다는 얘기예요. 그녀의 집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그녀에게 물었다. 당신이 왜 아프고 이렇게 약해졌습니까? 당신에게 부족한 것이 아무것도 없는데 말입니다. 하니 그녀가 그들에게 말하되 왜 내가 이런 일을 계속 벌어지며 심해지고 있는지 나를 모르겠어. 모든 여인들과 그녀의 친구들이 그녀를 보러 매일 와서 그녀에게 말을 걸었다. 이에 그녀가 그들에게 말하되 이것은 오직 요셉을 향한 육체적 사랑 때문이라 하니 그들이 그녀에게 말하되 그를 유혹하고 그를 비밀리에 잡으라. 혹시 그가 당신의 말을 들을 것이라. 그리하여 당신의 죽음으로부터 벗어나라. 요셉을 향한 그녀의 사랑으로 젤리카가 더욱 상태가 안 좋아졌다. 그녀가 계속 약해져 갔다. 그녀가 거의 설 수도 없을 정도로 약해졌다. 어느 날 요셉이 그 집에서 그 주인의 일을 보고 있었다. 젤리카가 비밀리에 다가와서 그 위에 갑자기 엎어졌다. 그러니까 젤리카가 와서 요셉 앞에서 갑자기 엎어진 거야. 이제 어, 그 수를 쓰는 거죠. 요셉이 그녀를 대하여 일어났다. 그녀가 그녀보다 힘이 세기 때문에 그는 그녀를 땅에 내려놓게 되었다. 그를 향한 그녀의 마음의 소원으로 인해 젤리카가 울었다. 그녀가 그에게 울며 애원했고 그녀의 눈물이 그녀의 뺨으로 흘러내렸다. 그녀가 그에게 영혼의 비통함과 애원의 목소리로 말하되 네가 나처럼 아름다운 여인을 보고 알고 들은 적이 있느냐? 또는 나보다 더 나은 여자를 본 적이 있느냐? 내가 너에게 매일 말하고 있도다. 너를 향한 사랑으로 이렇게 약해져 가고 있도다. 이 모든 영예를 내 위에 수여하고 있도다. 그런데도 네가 나의 말을 듣지 않을 것이냐? 만일 내 주인이 너를 멸망시킬까 네가 두려워하고 있는 것이라면 통치자의 왕의 살아계심으로 맹세하노니 이 일로 인하여 내 주인에게서 어떠한 해함도 내게 미치지 않을 것이라. 그러니 이제 내 말을 들어다. 내가 네게 청하는 일에 동의해달라. 나를 죽음에서 건져달라. 내가 왜 너로 인해 죽어야 하겠는가. 아직 상사병으로 죽을 상태가 오니까 이제 이렇게 돼요. 그녀가 말하기를 멈춰. 이 일에 요셉이 그녀에게 대답한 말하되 나로부터 떨어지소서. 이 일을 나의 주인에게 맡기소서. 보소서, 이 집에서 나에게 벌어지고 있는 이 일을 나의 주인 보디발이 알지 못합니다. 그에게 속한 모든 것을 내 손에 맡겼는데 어찌 내가 나의 주인의 집에서 이러한 일을 행하겠소. 그가 그의 집에서 나를 크게 존귀롭게 만들었고 그가 또한 그의 집을 나로 관할하게 하였으며 그가 나를 높이었으니 이 집에서 나보다 더 큰 자가 없습니다. 나의 주인이 그의 아내인 당신 외에는 나에게 금한 것이 없습니다. 어찌 당신이 나에게 이러한 말들로 할 수 있습니까? 어찌 내가 엘로힘과 당신의 남편에게 이렇게 큰 악과 죄를 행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므로 이제 나로부터 떠나소서. 더 이상 이러한 말들을 하지 마소서. 내가 당신의 말을 듣지 않을 것입니다. 그가 그녀에게 이러한 말들로 하였으니 젤리카가 요셉의 말을 들으려 하지 않았다. 그녀가 그녀의 말을 들어달라고 요셉을 매일 유혹을 했다. 이렇게 해서 이제 뭐 젤리카가 요셉을 꼬시려고 여러 번 노력을 했는데도 그게 잘 안 되는 상황에 그런 것이 계속 이어져요.